<clears throat> 위치, 속도, 가속도에 대해서 설명할 거야. 자, 항상 이제 보면 위치, 수직선상에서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돼? 속도가 되고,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가 된다, 그지? 속도가 된다. 뭐 이렇게 알고 있다, 그지? 그럼 반대로 이제 가속도를 적분하면 뭘 구할 수 있어? 속도를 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는 얘기야? 위치가 될 수가 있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시면은 그거야. 수직선상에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VT 이고 T는 A에서의 위치가 얼마야? X0 일 때 첫 번째 시각 T에서 점 P의 위치는 위치 X는 해서 나오지. X는 X0에서부터 변화량이야, 이게. A에서부터 T까지 VT의 dt. 이렇게 변화량인 거야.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그런 거 다 생각하는 거야. 절대값 아니지 이거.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 두 번째 시각 T. 시각 T는 A에서 T는 B까지 점 P의 변화량. 점 P의 변화량은 어떻게 되겠어? integral A에서 B까지 VT DT를 하면 이제 변화량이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A에서의 위치에서 변화량까지 더하면 이제 그때 실제 위치가 나오는 거고, 얘만 뒤에 것만 계산하면은 얘는 이제 변화량만 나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앞으로 두 칸 갔다가 뒤로 한 칸 왔다? 그럼 변화량이 얼마야? 1인 거지. 플러스 1인 거지. 뒤로 두 칸 갔다가 앞으로 한 칸 왔다? 그럼 변화량이 뭔데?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런 것들 다 생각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움직임 거리. 움직임 거리를 할 거야.
거리. 그지? 그래서 t는 A에서 t는 B까지 움직인 거리를 얘기하는 거야. 그럼 거리는 봐봐. 앞으로 두 칸 갔다가 뒤로 한 칸 왔으면은 움직인 거리는 얼마인 건데? 3인 거잖아. 그지? 근데 그럼 뭐 한다는 얘기야? 양수인 거랑 음수인 거 둘 다 플러스로 생각한다는 얘기다. 그지? 그래서 요거는 integral A에서 B까지 VT인데 얘의 절대값에 DT를 해버리면 움직인 거리가 나오는 거야. 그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알고 있으면 되는 거다 라는 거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알면 이제 해결이 되는 부분이고, 수투다 이거, 그죠?
네.
수투면 이거 정도만 알면 돼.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 유형을 보면 유형 9번 보이나? 유형 9번. 9번에 이제 선생님이 해줄 만한 게 뭐 해줄까?
음, 57번.
57번? 오케이. 그럼 56번 할게. 56번도 상문제야.
네. 너무 횟수가 뭔가 더 어려워.
뭐가?
횟수.
만나는 횟수? 그럼 위치가 같을 때 하면 되지.
음,
위치 구해서 같다 하면 돼. 방정식 풀면 되잖아.
네.
어렵잖아, 그거. 그 다음에 56번 보면은 이제 원점을 출발했어. 근데 이게 중요한 단서대, 태어나. 원점을 출발하여라고 돼 있다는 얘기니까 시각 0에서의 위치가 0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원점을 출발했다는 게 그냥 단순하게 그냥 원래 앞에서 그냥 의례적으로 하는 그런 게 아니고, 여기에서 지금 요 문제 보면 아까 설명했는 것 중에서 t는 A에서 위치라고 돼 있노. 위치를 x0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게 0일 때 얘 x0가 0이라는 설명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라고. 그지? 그래서 원점을 출발했다고 해요. 원점 출발 안 한 문제도 있어요. 그래서 수직선 위로 움직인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VT. 그래서 VT라는 것이 이제 뭐냐면 T 4제곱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A라고 했는데, 속도가 두 번째로 0이 되는 순간까지 점 P의 위치의 변화량이 0이었다라고 되어 있는 거네. 맞지? 그러면 우리가 T는 K에서 VT가 는 0, 우리 문제에서 속도가 두 번째로 0이 됐다고 하자. 속도가 두 번째로 0이 된다고 하자 이 얘기잖아. 그러면 이제 k의 4제곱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a는 0이라는 식이 딱 나오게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온 식에서 정리를 하면 a는 얼마야? A는 k 4제곱 마이너스 2k제곱 플러스 1인 거거든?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때의 위치의 변화량이 0이라고 했단 말이야. 맞나? 그러면 이제 위치의 변화량, 이때의 위치의 변화량이 0이므로 뭐가 돼? integral 어디에서 시작점이 0이었다, 그죠? 0부터 시작했으니까 0부터 k까지 vt의 dt가 0 된다라는 식이 또 나오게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지? 그러면 이제 이거 적분하면 되는 거잖아. 그죠? vt 적분하면은 얘가 얼마예요? 5분의 1k의 4제곱, 아, 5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 아, k 아니 t다, sorry. T입니다. Sorry. T의 5제곱, t의 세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at. 얘가 0부터 k까지가 0 됩니다. 자, 0 넘으면 0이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5분의 1k의 5제곱 빼기 3분의 2k의 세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ak가 0이 된다는 설명이 여기 나온 거야. 됐어요? 자, 요게 이제 만들어지는 거고, 그리고 k는 0이 아니죠? 이제 시간인데, 시간이 k니까 k는 0이 아니다. 그죠? k가 0이 아니다. 이므로 양변 나누면 되니까 5분의 1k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의 세제곱 이 아니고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a는 0 된다고. 그럼 요 식에서도 마찬가지로 a는 5분의 1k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 제곱 마이너스 k라고 쓸 수 있지. 그럼 얘하고 얘하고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같다는 얘기야. 기역, 니은.
선생님, 근데 저기 K, K
응? 응. 약분되나 이것도 혹시? 1이가 이거.
그런 것 같아요.
어, 맞아. 1. 약분되지. 됐어? 그래서 요 두 개가 이제 기역하고 니은하고 같아지는 거야. 그럼 k의 4제곱 마이너스 2k의 제곱 플러스 1은 5분의 1k의 4제곱 마이너스 3분의 2k의 제곱 마이너스 1이랑 같아진다. 해서 이제 요 방정식 풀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정리하면은 k제곱이 이제 복 2차식이니까 뭐 넘기니까 어떻게 돼? 5분의 4가 k의 4제곱이고 여기서는 3분의 6이다 이거 그죠? 그러면 3분의 4가 마이너스 3분의 4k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0 된다 이 말이야. 됐어? 그리고 여기 이제 2씩 약분시키면은 여기 1 되는 거고, 여기 15 때리니까 얼마야? 3, 2, 6k의 4제곱.
선생님, 플러스 1,
응? 또 틀렸어? 어?
어디?
저 K 약분했을 때 플러스 1 아니에요?
여기? 오씨, 맞네. 플러스 1이란다, 얘들아. 그럼 이거는 없어지는 기네. 그죠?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러면은 15만 곱하면 되네. 양변에 15 곱하면 어떻게 돼요? 3, 2, 6K의 4제곱 마이너스 10K의 제곱이가 4로 나쁘면 돼요, 그냥. 그죠? 그러면 3K의 4제곱 빼기 5K의 제곱은 0이다. 그럼 K가 0이 아니다. 이므로 K제곱이 얼마 되는 거야? 3분의 5 되는 거네. 맞지?
네.
끝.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겠다는 얘기예요. 그럼 K제곱을 여기 갖다 대입하면 되지. 기역에 대입하면 되겠지?
네.
그래서 기역에 K제곱은 3분의 5 대입하면 A는 3분의 5 빼기 3분의 10 더하기 1이다. 그럼 두 개 계산하면 뭔데? 마이너스 3분의 5다 이거, 그죠? 맞나? 그럼 마이너스 3분의 2가 된다. 이렇게 해서 다 구할 수가 틀렸네. 왜?
제곱 K의 4제곱
아, 이거 제곱해야 안 했나 또. 아, 맞아. 문제네. 9분의 25가 4제곱이니까.
20
그럼 요게 얼마야? 3분의 32가
9분
9분의 32가. 그럼 9분의 얼만데?
4.
5아, 이거? 9분의, 마이너스 9분의 5니까 9분의 4네? 계산하면? 오케이. 그래서 9분의 4가 답 2번 된다, 이 말이야. 예, 그러니까 K 잡아가지고 하는 자체가 쉽지 않다는 얘기야.
쌤, 저 휴일 좀 그 사탕 이게 목에 걸려가지고 하다가 밖으로 바닥에 떨어져가지고.
그죠? 네. 왜? 아, 빨리 갔다 왔나. 들어온 얘기를 안 들을 거야. 안 들을 거야, 씨. 들어온 얘기 들어보는 것까지. 자. 그 다음에, 움직임 거리, 몇 번?
음,
제동거리 문제를 풀어주자.
네.
제동거리 풀면 되겠다. 59번 할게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거.
네.
오케이? 59번이에요. 자, 직선도로를 10m/s로 달리는 자동차가 있다. 근데 이 자동차가 제동을 건 지 t초 후에 속도를 VT라고 했다. 근데 VT가 계산하니까 이제 10- 이제 시간대에 따라서 속도가 줄어들고 있는 거지. 그죠? 이렇게 된다. 제동을 건 후 자동차가 정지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구해야 된다. 그지? 맞나? 그럼 일단은 정지를 했다는 얘기니까 뭐가 되는 거야? 아, 움직임 거리 차였다. 정지를 했다니까 VT가 뭐 된다는 얘기야? 0 된다는 얘기지.
네.
오케이? 속도가 0 돼야지 멈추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정지 예. 할 때까지의 시간은 정지할 때는 VT가 0. 따라서 T는 5일 때, 5일 때 정지한다. 이렇게 만들어지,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5일 때까지 움직인 거리다, 이제. 그래서, T는 0에서 T는 5까지 움직인 거리. 거리는 integral 0에서 5까지 절대값 VT의 dt. 뭐 이렇게 만들어주지, 그죠? 그러면 0에서부터 그 어디까지야? 5까지가 다 얘가 양수다, 그죠? 맞나? 그래서 얘는 그대로 적분하면 되니까 얘가 10t 빼기 t의 제곱 0에서 5까지. 0 넣으면 0이고 5 넣으면 50 빼기 5, 25 된다, 그죠? 그래서 25가 우리가 답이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네.
됐지요?
네.
네, 한번 풀어보시면 되고. 마지막 하나. 그래프에 관련된 문제인데 <clears throat> 선생님이 생각할 때는 원점을 출발 안 하는 거 있으면 좋은데 다 원점을 출발했겠네.
네.
이거.
선생님, 그런데 69번에서요.
네. 네. 네.
69번 문제 때문은 아닌데 그 2초일 때 속도가 0이잖아요.
2초일 때 속도가 0이지.
그러면은 2초일 때 양의 방향으로 아예 운동을 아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면 양의 방향으로.
그 순간에는 운동 방향을 바꾸는 순간이지.
그러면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는 상황이지.
보기에 2초일 때 양의 방향으로 운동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틀린 거지만
그렇지, 틀렸지.
올바르게 수정할 때는
운동 방향을 바꾸고 있다라고 적으면 되지.
아, 그렇게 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럼 되겠네. 그죠?
네.
그럼 선생님은 68번 한번 해보자. 그지? 절대값도 들어가 있고 하니까. 68번 한번 보자. 68번 보니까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가 T, 그 다음에 여기가 VT 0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얘가 3이고 얘가 4, 얘가 5, 얘가 6 이렇게 있네. 그죠? 돼 있는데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게 integral 0에서부터 어디까지? 3까지 VT의 dt. 여기 y는 VT야. 아, VT다. VT의 그래프야. 아, 나와 있네. VT.
VT의 DT는 3에서 6까지 절대값 VT의 DT는 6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요 넓이가 얼마란 얘기야? 6이란 얘기지. 그냥 3에서 6까지의 VT DT라고 하면 이 넓이를 A라 두고 이 넓이 B라 두면 A 플러스 B가 뭐 된다는 얘기야? 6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 t는 4에서의 점 위치가 원점 출발했다 했고 t는 4에서의 점 위치가 4라고 되어 있어. 4에서의 위치가. 오케이? 그러면은 원점을 출발했으니까 봐봐. 4에서의 위치. 자, 첫 번째. t는 4일 때 4에서의 위치는 어떻게 구해? Integral 하지 말고 시작되는 뭔데? 0 플러스 integral 0에서 어디까지? 4까지 위치를 했으니까 그냥 VT dt 하는 거잖아.
네.
그제? 이렇게 있는 것이 문제에서 4라고 돼 있거든. 근데 이제 0에서 4까지 적분을 0에서 3까지의 VT dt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플러스 integral 3에서 4까지의 VT dt를 구할 수가 있겠지. 는 얼마? 4라고 돼 있는 거야. 이 값이 지금 얼마라고? 6이잖아. 따라서 integral 3에서 4까지 VT의 dt의 값이 얼마 된다? 마이너스 2 되는 거야. 요 넓이는 2인데 이제 음수 쪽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돼 있는 상황이라고 얘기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t는 4에서 6까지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거든.
네.
그죠? 4에서 6까지 움직인 거리. 근데 우리가 지금 a 플러스 b가 지금 얼마 된다는 얘기야? 6이란 얘기거든.
네.
근데 지금 우리가 요만큼이 얼마란 얘기야? 마이너스 2거든? 넓이가. 그러면은 요 넓이만큼 빼야 되는 거잖아. 그지? 요거하고 요거 더했는 값, 요 전체를 더했는 값을 생각을 하면 굳이 나누면 A하고 B하고 C하고 더했을 때 6인데 우리가 이 A라는 것이 얼마라?
네.
2인 거야.
마이너스.
넓이를 생각했으니까.
네.
2인 거야. 그럼 여기하고 얘하고 얘 두 개 더하면 얼마가 되는 거야?
4.
4가 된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이야? 여기서 넓이가? 근데 지금 문제에서 하고 싶은 게 뭔데? 움직인 거리를 물어봤으니까 그냥 답이 4인 거지.
네.
네, 오케이. 그래서 서술하자면 이런 거야. integral 3에서 6까지 절대값 VT의 DT의 값이 6인데 자르면 integral 3에서부터 5까지는 VT가 마이너스 VT의 DT가 되는 거고 플러스 integral 어디에서 5에서부터 6까지의 VT DT는 여기에서 이 값이 이제 6 되는 건데 3에서 5까지를 또 마이너스 integral 어디서부터? 3에서부터 4까지 VT의 DT로 나누고 이제 플러스 가 아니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integral 4에서부터 5까지, 4에서부터 5까지 vt의 dt로 이렇게 딱 잘라서 만들고 integral 5에서 6까지 vt의 dt라고 쓰면 이게 6인 거야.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 값이 얼마라고 만들었어? 마이너스 2라고 만들어놨거든. 그럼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이 값이 얼마 되는 거야? 플러스 2가 된다고. 맞아요?
네.
따라서 integral 마이너스 4, 마이너스 integral 4에서 5까지 vt의 dt의 값 더하기 integral 5에서 6까지 vt의 dt의 값이 4가 된다고. 그럼 이게 결국에 다시 쓰면 어떻게 되냐? 4에서부터 6까지 절대값 vt랑 똑같은 거잖아, 이거. Dt의 값이 이제 4가 되는 거니까 우리가 움직인 거리가 4가 된다라고 설명할 수 있다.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속도 가속도를 이제 이런 식으로 설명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겠다는 얘기입니다. 오케이? 이제 설명이 다 끝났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해주시면 되고요. 아, 근데 우리 남은 거 수정 다 해라고 보고 지금 하고 나서 강의 들어라.
어, 했어요.
다 했어? 질문할 거 있어?
아니, 아까 했어요.
오케이. 별 얘기 했네. 그럼 강의 들으면 되고.
네.
그 다음에 보자.
예전으로.
덥나? 에어컨 좀 켤까? 켜자. 이래가지고 아무것도 안 된다, 맞지? 더워가지고. 잠깐만, 계획을 좀 잡자. 일단 채팅 하나 하고. 강의를 종료하고.